울산 지역 소비자 물가가 석 달째 이 퍼센트대 상승률을 보이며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찍 시작된 무더위와 장마로 농산물 가격이 올랐고 기름값까지 오르면서 서민 경제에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구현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의 한 대형마트 과일 판매 코너. 수박을 고르는 소비자들이 잘 익었는지 두드려보고 이리저리 상태를 살핍니다. 하지만 이만 원 중반대를 훌쩍 넘는 가격에 구입이 망설여집니다. 장마철 집중호우와 폭염으로 과일과 채소 가격이 더 올랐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칠월 울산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세가 다소 주춤해졌지만 농산물 물가는 일 년 전보다 십 점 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가격이 오를 대로 오른 사과는 한 달 전보다 십 점 삼 퍼센트 또 올랐고 배추와 포도, 상추 가격도 한 달 만에 급등했습니다. 과일이나 채소 하나를 장바구니에 담기까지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꼼꼼하게 따져보게 돼요. 그래서 생각 없이 많이 샀는데 올해는 유독히 가격을 자꾸 보게 돼요. 어, 올해는 진짜 체감할 정도로 너무 많이 올랐어요.
기름값도 올랐습니다. 올해 초 리터당 천오백 원대였던 주유소 휘발유 가격은 평균 천육백 원 후반대까지 올랐고 한 달 전 천사백 원대였던 경유값도 천오백 원을 넘었습니다. 여기에 치킨 등 주요 외식비도 일 년 전보다 오 퍼센트가량 올랐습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을 맞아 울산 지역 콘도와 휴양시설 이용료도 한 달 전보다 크게 올랐습니다. 장마는 끝났지만 계속되는 폭염에 농산물 가격이 요동치는 가운데 체감 물가는 더 크게 오르면서 서민들의 여름나기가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